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원입니다. 오늘 수원FC와 강원FC의 경기를 보기 위해 왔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단 말이죠. 또 요새 강원이, 제가 응원하는 강원이 굉장히 잘하고 있어서 오늘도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경기고, 최근 리그에서나 또 최근 또 아챔 경기에서도 잘했기 때문에 오늘 이기고 상위 스플릿 갈 수 있는 발판을 잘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강원도 베스트 멤버를 내세웠기 때문에 가볍게 2대0 정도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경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마음이 급하네요. 경기장이 코앞입니다 이제.
수원FC 강원FC 이사장님께 제62회 수원화성문화제를 기념해 제작된 정조대왕 이어서 기념 시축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해가 엄청나다, 엄청나. 이위연 어디 어디 가자!
전반전
전반전 킥오프. 수원 잡자 떠나자 수원 잡으러 절대 지정 강원전사 승리를 위해 수원 잡자! 노노노노노노 노노노 안돼! 어우 무서워라. 강원 강원 가자. 세연아 세연아! 어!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휴. 오! 와, 나이스! 왜 이래 수비 오늘. 오늘은 김대원이 한 골 넣고 퇴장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반 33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는 시원한 슈팅이 없네요. 포르자 강원, 포르자 강원, 알레 알레 포르자 강원.
준석이? 괜찮아? 2분.
이야!
아, 전반 0대0.
아, 너무 아쉬운데?
내내 주도했는데 골이 안 나오네.
시니어의 소중한 인생 음악을 위한 하나금융그룹만의 솔루션 하나더 넥스트.
잘하자, 후반에. 전반에 잘했어. 골만 나오네, 골만. 화이팅, 화이팅! 이상원이랑, 아니다, 박호영이네.
박호영이네.
이기혁 빼나, 설마? 아, 유니폼 예쁘다, 수원.
LAFC네.
야, 후반 가자! 어! 어! 뭐야? 하필 김경민이야. <laughs> 하필 김경민이야.
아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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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아, 오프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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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사이드. 아씨. 할 수 있어, 강원. 할 수 있어, 강원. 할 수 있어, 강원. 아, 박성현 나이스.
와. 못 빼는 거야?
홍철 빼, 아니, 이기혁 빼는 거지. 이기혁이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 보였어.
컨디션이 안 좋네?
강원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힘들어 보여, 뭔가.
13번 이기혁 선수가
아! 아! 아까워! 아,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와, 박정효. 아, 뭐야! 안 들어갔어 이게? 와, 이게 안 들어가다니. 이상원을 후반에 넣은 이상원을 빼네요. 그리고 가브리엘을 넣습니다. 후반에 들어갔는데 후반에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동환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아!
후반전 추가 시간 7분입니다.
7분, 7분. 7분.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7분, 7분. 아, 가브리엘! 아, 이거 넣어줘야지. 할 수 있어, 강원. 아, 벌써 끝낸다고? 벌써 끝낸다고? 고생했다, 고생했다. 하지만 골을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다음 경기 이기면 되니까 잘했습니다. 잘했다, 잘했어. 아, 여기는 진짜 장난 아니야. 대란이야, 대란. 주차 대란. 너무 빡셉니다.